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어떤 컨텐츠로 하리가 이렇게 카메라를 켰을지 궁금하신가요? 음, 오늘은 제가 아주 오랜 시간 동안 근무를 했던 커피 업계의 일 위, 바로 스타벅스 코리아라는 회사에 대해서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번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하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여러분들과 한번 대화하듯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이 십일월이니까 어느덧 제가 퇴사를 한 지도 딱 이제 이, 이 개월이 되었네요. 와, 진짜 진짜 오랜만에 크리스마스 시즌을 그 스타벅스 없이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스타벅스는 크리스마스가 빨리 오는 기업이라서 저는 여느 때 같았으면 벌써부터 크리스마스를 맞이하면서 캐롤을 듣고 있었을 텐데 올해는 또 그렇지가 않다 보니까 뭔가 마음이 되게, 어, 좋기도 하고 별로기도 하고 되게 요란요란 그런 느낌이에요. <laughs> 제가 왜 스타벅스 관련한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할까 생각을 했냐면, 제가 저는 사실 다이어트 관련해서 많은 질문을 주실 줄 아는데 사실상 그렇지 않아요. 제가 느낀 거로는 다이어트 질문도 많긴 한데요. 그거보다 더 많은 게 스타벅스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디엠으로도 그렇고 댓글로도 그랬고요. 어, 스타벅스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많이 물어보시고, 그리고 현직에 계신 스타벅스 직원분들이, 파트너분들이 제 영상을 많이 찾아오셔가지고 또 보시기도 하고, 신기하게 제 유튜브에 유입되시는 분들의 검색어 키워드 뭐 이런 순위에 스타벅스가 있어요. 그래서 좀 신기하기도 하다. 스타벅스 파트너를 검색하면 내가 나오는구나 하면서 이제 좀 신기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한번 제작하기로 했습니다. 어, 되게 스타벅스 입사 관련해서, 뭐 퇴사 관련해서 그런 영상들이 많더라고요. 그치만 제가 다른 유튜버들과 좀 차별화할 수 있는 전략 무엇이냐면, 대부분의 분들이 뭐 스타벅스에서 뭐 오래 일하시면 이, 뭐 일 년 이 정도에서 일을 하시고, 어, 스타벅스에 대한 이야기, 입사, 퇴사에 관련한 이야기를 하시는데, 저는 무려, 무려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진짜 오랜 시간 동안을 근무했고 최근까지 스타벅스 코리아를 겪어본 사람으로서 정말 정말 다양한 이야기를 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이렇게 자신 있게 이 컨텐츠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제 스스로 결정한 오늘의 스타벅스 큐 앤 에이 그 첫 번째 질문! 왜 입사를 하게 되셨나요?
왜 입사를 하게 되셨나요? 음, 네, 처음에 저는 스타벅스라는 기업 이전에 커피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 학생이었습니다. 커피 한 잔으로 인해서 손님과 그리고 근무를 하는 바리스타가 대화를 나눌 수 있고 뭔가 스몰 토크하는 그런 문화가 자리 잡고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뭔가 되게 사람과 소통하는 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 때문에 가장 외식업 분야에서 그런 게 활발하게 이어질 수 있는 커피업을 생각하게 됐고요. 어, 바로 그 스타벅스를 생각하게 된 이유는 사실 별게 없는데요. <laughs> 업계 일 위라서 그런 것은 절대 아닙니다. 어느 날 스타벅스가 옛날에는 그런 할인을 했어요. 세 시간 동안인가 두 시간 동안 오십 퍼센트 해주는 해피아워라는 서비스 그런 이벤트를 했었는데, 제가 그거를 먹겠다고 학교 다닐 때 어떤 매장에 줄을 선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 제가 진짜 일 등으로 서거나 그랬어요. 서, 섰었나? 아, 일 등으로 섰었나 그랬는데, 그때 포스를 봐주시던 그 직원분이 남자분이셨는데 정말 너무너무 친절하신 거예요. 그래서 안 그래도 서비스업에 관심이 굉장히 많은데 얼마나 친절한 사람이었겠어요. 제 눈엔 더 너무너무너무. 그래서 그때 약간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친절한 사람이 근무를 하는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좀 궁금하구나. 한번 내가 일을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뒤에 바로 입사 지원을 했죠. 졸업을 하고 나서 바로 입사 지원을 하고 운이 좋게 이렇게 뽑혀가지고 지금까지 근무를 하-, 했었죠. 음, 그때 선택을 아직까지 어떻게 생각할까요? <laughs> 네, 그렇다면 이제 입사를 하기 위해서 어떤 것을 준비해야 하는지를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 스타벅스 입사 어렵지 않습니다. 특히 요즘은 스타벅스가 진짜 인원이 없는 걸로 알아요. 제가 퇴사
하기 전만 해도 인원이 너무 부족해서 인원을 채용을 열어놨는데도 지원서가 많이 안 들어오더라고요.
제가 느끼는 스타벅스 입사하기 가장 좋은 조건은, 음, 아무래도 경력이 있는 게 중요하긴 하겠지만 개인적으로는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그 매장의 점장님마다 갖고 있는 스타일이 다 달라요. 뭐 어떤 점장님은 경력직이 좋을 수도 있고 뭐 어떤 분은 또 그렇지도 않겠죠. 그렇다면 경력이 있는 게 왜 안 좋다고 느끼는 케이스가 있는가? 저도 근데 약간 그런 스타일인데요. 어느 카페에서 경력이 있다고 해서 이렇게 스타벅스에 와서 근무를 잘 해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지만, 음, 약간 제가 겪어본 바로는 약간 자기만의 고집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곳에선 이렇게 했는데요. 약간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요? 하는 분들이 은근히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아예 영부터 새롭게 시작하면서 그런 단계를 만들어주는 그런 게 참 재밌었던 것 같아요. 새로 바리스타가 입사를 하면 그 바리스타에게 교육을 진행해서 우리 함께 같이 하나하나 차근차근 나아가는 그런 게 굉장히 즐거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무튼 입사 조건은 사실 진짜 별게 없고요. 그냥 가장 중요한 거는 제 생각에 첫 번째 경력, 아무래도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겠죠. 첫 번째 경력, 두 번째는 스마일, 미소, 그리고 세 번째는 낯가림 없고 사교성이 좋았으면 좋겠어요. 파트너와도 사이가 좋게 지내야 되는 건 물론이고 고객에게도 스몰 토크를 건넬 수 있는 그런 생글생글함? 그런 게 있으면 참 스타벅스라는 직업, 바리스타라는 직업을 즐겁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건 제가 갖고 있는 꿀팁인데요. 약간 이제, 이제 막 스타벅스를 들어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아마도 들어가시기 전 아니면 들어간 직후에 제 영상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웬만하면 이 매장을 피해라 라고 말하고 싶은 건 드라이브스루, 그리고 특화 매장, 리저브, 아니면 백화점 안에 있는 매장 등등등등은 굉장히 스타벅스 중에서도 잘 나가는 매장이에요. 소위 말해서 매출이 워낙에 높고 하다 보니까 일을 배우는 시간이 좀 더뎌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조금 피해주시면 어떨까. 왜냐면 내가 남들이랑 똑같이 입사를 해가지고 너무 고생하는 시간이 길어가지고 그게 좀 안타까워. 그래가지고 개인적으로는 좀 평범한 매장 있죠. 화장실도 막 밖에 있고 좀 단층 매장에다가 좀 그런 게 좀 편안해 보이는, 그리고 한 번쯤은 그 매장에 방문해 보세요. 내가 지원하려고 있는 매장에 주말 한번 평일 한번 방문해봐가지고 이 매장 좀 어떤가, 분위기 좀 어떤가, 그 직원들끼리 사이는 좀 좋아 보이는지 약간 이런 거 보시면은 아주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그러면 스타벅스 근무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고 싶은데, 아무래도 바리스타는 그냥 뭐 고객과 뭐 이런 응대를 하면서 청결 부분을 진짜 많이 하겠죠? 청결 진짜 중요하게 생각해요. 스타벅스가 정말 깔끔하게 관리를 하고 그걸 관리하지 못했을 때에도 굉장히 크게 리스크가 있는 것을 발견하면 그것을 굉장히 크게 생각하는 기업이라서 아무래도 그런 환경적이고 좀 위생적인 그런 부분을 신경을 많이 쓰시는 분들이 근무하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이걸 보시는 고객분들도 스타벅스가 굉장히 깔끔하니까 그 정도는 좀 믿고 그냥 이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제가 슬슬 한번 스타벅스 썰을 풀어볼 때가 됐는데, 아, 처음에 어떤 걸 먼저 한번 얘기를 해볼까 고민했거든요. 근데 당연히 스타벅스 하면 진상 of 진상 아니겠습니까? 아, 그래서 진짜 고민을 했어요. 진상분들이 뭐 우리 고객분들이 뭐 한둘이 아니거든. 뭐 한둘이 아니에요. 저 엄청 많거든요. 뭐 아주 난리도 아니야. 미쳤어요, 진짜. 엄청 뭐 하루에 하루에 뭐 두 명 이상은 소리 지르고 난리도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아직도 기억에 남는 고객이 있는데 남자분이었어요. 중학생 아들이랑 같이 왔어. 근데 제가 기억에 남는 건 그 남자분이 아니고 그 중학생 아드님이에요. 왜 기억에 남냐면 그 아빠께서, 아버님께서 주차를 했어요. 근데 주차가 저희 매장의 주차구역이 두 군데밖에 안 되는 매장에 있었어요, 제가. 근데 주차를 했는데 세, 고, 세 개의 차를 대려고 하는 거예요. 세 가족이 일행으로 온 거죠. 차를 세 대를 끌고. 근데 그 주차 구역이 두 대, 두 대인 거예요. 아니 그러면 생각을 해보면 주차 라인이 이렇게 그려져 있잖아요, 여러분. 근데 거기에다가 세 대를 댄다는 게 뭐 아무튼 그분이 그래서 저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데려오고 하시길래 제가 바로 나가가지고 어, 죄송한데 여긴 주차 두 개만 할 수 있다고 안내를 드렸는데 아니래요. 할 수 있다고 막 하, 당당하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때가 드라이브스루 매장에 있었을 때여가지고 차가 이렇게 슈 나가는 길에 그 주차구역이 있어서 그게 세 대를 대버리면 그게 차에 닿을 수가 있어요. 당연히 닿겠지. 그 구역에서 당연히 닿겠죠? 그래가지고 안 된다고 하도 실갱이를 하고 있었죠. 안 된다, 안 된다 계속 얘기를 하고 이제 제가 결국에 안 되셨어. 결국에 안 되셔서 그래서 제가 뭐 그러고 들어와서 이제 음료를 막 이렇게 만들고 있는데 계속 쳐다보는 거예요, 저를. 계속 노려보시고 그때는 마스크를 안 할 때였어요. 코로나가 아니어가지고. 뭐 계속 쳐다보고 이러시길래 저도 이제 바쁘고 막 짜증이 나는 거죠. 그래서 저도 퉁명스럽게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고객님 무슨 일이세요? 뭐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 라고 질문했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뭐 저한테 이제 불친절하다. 여기 주차가 왜 안 되냐. 이런 식으로 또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저도 이제 아, 고객님 그거는 죄송하지만 두 대 있는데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랬는데도 계속 쳐다보시면서 저한테 계속 혼잣말씀으로 막 뭐 싸가지가 없네 뭐 이런 얘기를 계속 하시길래 저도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랬는데 이제 그 고객이 저한테 너 나와 이렇게 하시길래 저도 너무 화가 나가지고 스타벅스 파트너들은 이런 얘기 하거든요. 아 진짜 까딱하면 뭐 앞치마 벗고 나가 싸워 약간 이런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그랬어요. 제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진짜 그때 처음으로 앞치마를 집어 던지고 <laughs> 앞치마를 집어 던지고 나가가지고 고객이랑 막 싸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아저씨께서 저한테 뭐 어딜 쳐다봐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근데 저도 할 말이 없잖아요. 쳐다보고 대화를 해야 되는데 근데 그 중학생 아드님이 그 중학생이었던 것 같아요. 딱 보니까 그 중학생이신 것 같은데 저한테 어딜 쳐다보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를 제가 듣고 너무 그때 반박이 안 되더라고요. 어, 너무 놀랐던 기억이 있어요. 그 친구 아주 크게 될 친구예요. 아, 다, 근데 그때 이후로는 뭐 못 뵀던 것 같아. 한 번도 안 왔던 것 같아요. 그 전에도 뭐 뵌 적은 없지만 뭐 한 번도 안 뵈서 뭐 그렇게 해프닝으로 넘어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스타벅스에서 일하다 보면은 이런 분들이 은근히 많아요. 파트너들한테 욕설을 하시고 때리려고 하시길래 제가 그 시간의 책임자여가지고 나가서 저희 파트너들한테 왜 욕설을 하시냐고 이제 고객님 그러지 마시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저를 이제 때리려고 하시길래 저도 또 일일이를 부르고 뭐 이랬던 경험이 또 있습니다. 근데 이런 일이 진짜 아마 그 유흥가 있죠. 그런 매장은 뭐 진짜 하루에 한 건은 무조건 있을지도 몰라요, 진짜. 저는 뭐 그렇게까지 많지는 않은데 분명 있을 겁니다. 또 진상까지는 아닌데, 아니, 저한테는 진상이 아닌데 저희 파트너들에게 진상이었던 분이 있어요. 근데 그분이 만약에라도 언젠가 내 영상을 보게 되면 되게 속상해할 수도 있어. 죄송하네. 제가 일했던 매장 근처에 학원 선생님이셨어요. 여자분이신데 학원 선생님이에요. 근데 이분이 되게 예민해요. 엄청 예민한데 스타벅스에는 앞치마가 두 개예요. 까만 색깔 앞치마라고 해가지고 글로벌 마스터 앞치마인데, 그거는 이제 자격증, 스타벅스 내부에 있는 자격증, 그런 커피 자격증을 따면은 그거를 주거든요. 그래서 아마 매장마다 검은 앞치마를 맨 분들을 많이 봐, 보셨을 거예요, 여러분들도. 그리고 일반적으로 매는 파란 색깔, 초록 색깔 앞치마가 있는데, 그분은, 그 선생님은 초록 색깔 앞치마를 맨 저희 직원이 인사를 하면 인사를 안 받아요. <laughs> 무조건 까만 색깔 앞치마를 맨 분들과 대화를 하시고 주문도 무조건 까만 앞치마가 받아줘야 되는 거예요. 아, 제가 또 까만 앞치마라서 그 고객을 응대하게 된 거죠. 근데 처음에는 저도 그분이 되게 싫었어요. 그래서 막 말도 되게 뭐 안 나누고 그냥 이렇게 하고 지냈었는데, 근데 진짜 너무 싫었던 <laughs> 게 아메리카노를 하나를 해주면 다섯 번을 다시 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라떼를 해드리면 또 한 두세 번. 이렇게가 반복이 매번 되니까 아, 너무 힘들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어떤 방법을 썼냐면, 아, 이 사람이랑 친해져야겠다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그 뒤로는 엄청 친절하게 하면서 내가 너를 알아봐주고 있다는 듯한 그런 모션을 엄청 했어요. 주문을 라떼를 했으면은, 근데 고객님 뭐 샷 추가를 해다 드시면 어떨까요? 뭐 오늘은 뭐 그게 좋으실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하거나, 그때 당시에는 초이스 원두라고 해서 콜롬비아, 뭐 과테말라 이런 원두 하나, 뭐 중에 하나랑 일반 원두 이렇게 저, 둘 중에 선택을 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그분한테 막 오늘 개봉을 했는데 원두를 요거를 한번 드셔보시면 어떨까요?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어필했더니 그때부터는 저를 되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근데 또 부작용이 있는 게 뭐냐면, 내가 아니면 주문을 안 받, 안 하는 거예요. 내가 있어야만 주문을 하러 오는 거야. 그리고 또 심지어 주문을 내가 받았으면 다른 파트너가 제조를 보통 하는데 내가 주문도 받고 제조까지 해줬어야 됐어. 그게 한 이천십육 년인가 그랬었거든요. 근데 아무튼 그분이 저를 너무너무 좋아해 주셨죠. 그래서 나중에는 그분이 멀리 가셨는데, 지역이 아니고 해외로 이동을 하셨는데, 그 전에 뭐 제 연락처를 굉장히 알고 싶으시다며 연락처도 가져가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무튼 뭐 지금도 해외에 계실 텐데 잘 지내셨을지 모르겠네요. 근데 다른 파트너들은 조금 힘들어했는데 사실 저한테는 되게 기억에 남고 음, 음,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요. 진짜 저의 음료를 굉장히 좋아해 주셨다는 거에 굉장히 뿌듯하기도 하고요. 진짜 감사하죠. 제가 저기 뒤에 있는 화장대에서 이걸 갖고 왔어요, 여러분. 이게 제가 근무했을 때 이것도 한 이천십육 년도쯤이었던 것 같은데 저희 매장에 되게 자주 오는 분이 계셨어요. 근데 그분이 그 캘리그라피를 되게 하시던 고객님이셨는데 그분이 저한테 만들어주셨던 손거울이거든요. 이렇게 거울이 이렇게 거울이에요. 거울인데 여기 뒤에 보면 이렇게 너무 예쁘게 하리 파트너님 항상 고맙다고 해주신 내용이 있거든요. 아, 근데 제가 진짜 아직도 이거를 너무너무 감사히 갖고 있고, 그리고 그때 당시에 만났던 고객님들이 진짜 너무너무 친절하셔서 저 먹으라고 뭐 에그타르트 그림 그려서 갖고 오시는 분들 계시고 진짜 너무너무 감사했던 해였어요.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까지가 제가 스타벅스에서 일을 하면서 진짜 행복했던 기억을 갖고 있는 해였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러면 중요한 게 그렇게 좋은데 너 왜 퇴사했니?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게요. 그렇게 좋았는데 내가 왜 퇴사를 했을까? 음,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그때 당시에는 사실 스타벅스라는 기업이 굉장히 버디 고객으로만 운영이 되던 회사였어요. 뭐 한 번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아니고 매일 그 시간에 그 음료를 먹으러 매장에 방문하시는 분들이 대다수인 그런 환경, 그런 문화를 갖고 있던 프랜차이즈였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이런 프랜차이즈가 세상이 발전하면서 기프티콘이라는 게 나왔습니다. 근데 기프티콘이 나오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선물하면은 스타벅스 기프티콘 진짜 많이 주시잖아요. 저도 사실 기프티콘 하면은 스타벅스 기프티콘만큼 좋은 게 없거든요. 근데 뭐 나도 그런데 다른 분들은 오죽하시겠어. 근데 그거를 가지고 엄청 많이 방문하세요. 근데 그거를 사용하시는 방법을 잘 모르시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면 또 그거를 설명을 늘 해드려야 되고 스타벅스에 대한 그런 이해가 많이 없으신 분들이 오시는 거니까. 근데 그게 잘못된 건 아니잖아요. 새로운 고객을 유입을 시키는 건 당연히 기업이 해야 될 일이고 저희의 역할이죠. 근데 이제 사실 알고는 있지만 현실적으로 많이 힘든 거죠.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좀 그런 것 때문에 육체적으로도 힘든 게 있었는데, 음, 좋아하는 버디 고객들과 매일매일 함께 보내던 그런 환경 속에서 조금씩 조금씩 흐르다 보니 어느 순간에는 그런 문화가 굉장히 없다라는 느낌이 음, 옛날에는 내가 좋아하는 고객들과 그 시간을 기다리는 그런 재미가 굉장히 있었고 한데 이제는 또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뭔가 음, 근데 뭐 그것만이 스타벅스를 떠나게 된 계기는 아니겠죠. 제가 스스로 느낀 건데 능력이 많이 부족한 것 같더라고요. 어, 파트너들이랑도 잘 지내고 스타벅스 일 자체를 굉장히 좋아하는 것은 맞지만 음, 너무 한 자리에 긴 시간 같은 모습으로 머물렀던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혼자 스스로 좀 해봤고요. 이건 좀 고민을 하다가 얘기를 꺼내게 되는 건데 최근에 제가 있던 매장에서 새롭게 만난 그분이 저를 별로 안 좋아하셨어요. 별로가 아니고 엄청 안 좋아하셨어요. 솔직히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대화를 많이 해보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 이유가 항상 늘 궁금했는데 그 이유를 뭐 말씀 안 해주시더라고요. <laughs> 함께 육 개월이었나? 그 시간을 좀 보냈어요. 근데 그 육 개월의 시간 동안 저한테 단 한마디도 걸지 않으실 정도로 제가 싫으셨나 봐요. 그래서 저는 좀 마지막에 근무를 하면서 그 매장의 파트너들과도 굉장히 친해질 수가 없었고, 왜냐면 예를 들어서 세 명이 있는데 그분, 상-, 저희 상급자와 저와 다른 뭐 파트너가 있을 때 저한테는 말을 아예 걸지 않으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대화에 뭐 참여할 수도 없었고, 그래서 굉장히 힘든 시간을 육 개월 정도로 보내다가 뭐 이런저런 목표도 생기고 하다 보니까 같이, 음, 퇴사를 하게 됐습니다. 아, 근데 육 개월의 시간을 보내면서 제 불편한 사람과 같이 일을 한다는 게 참 어렵다는 걸 알았어요. 저는 스타벅스에서 진짜 칠 년을 있으면서 단 한 사람과도 불편한 관계를 맺은 적이 없는데 <laughs> 칠 년 만에 처음이라서 제가 조금 미리 대비를 하지 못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뭐 디테일하게 제가 어떤 식의 괴롭힘을 <laughs> 느꼈냐면은 뭐 저를 빼고 대화를 한다거나 그런 일적인 부분을 저에게는 공유하지 않으신다거나 뭐 그런 부분이셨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개인과 개인 간의 문제니까요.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과 스타벅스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봤는데 뭔가 답변이 마음에 드셨을지 아니면 저의 이야기가 좀 새롭게 느껴지셨을지 궁금합니다. 퇴사한 이유를 주변에서도 많이 물어보시고 했는데 좀 두루뭉술하게 답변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도 좀 그랬던 것 같은데 뭐 이런저런 이유가 있어서 퇴사를 했고요. 가장 큰 이유는 어, 제게 좀 더 즐거운 것들이 생겼다는 거. 그래서 요즘 그런 제가 좀 재밌어 하는 일을 배우는 것이 좀 굉장히 즐겁고요. 좀 시간은 많이 들이고 있지만 좀 재미있는 삶을 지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뭐 다른 스타벅스 파트너분들 아니면 스타벅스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제 걱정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스타벅스라는 기업은 굉장히 좋은 기업이에요. 바리스타를 꿈꾸고 있고 커피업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매우 추천하는 곳이니까요. 한 번쯤은 경험해보셨으면 합니다.
우리 영상을 보실 스타벅스를 이용해주신 고객분들도 스타벅스 파트너들에게 고생한다는 말, 수고한다는 말 한 번쯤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한 거에 대해서는 후회가 전혀 들지 않네요. 그럼 여러분, 저는 다음에 더 즐거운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 테니까요. 오늘도 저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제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댓글로 많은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여러분 안녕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음, 안녕.